이제 바로 시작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늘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또 한없이 사랑하시고 너무 소중히 여겨주셔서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복 주시고 주님 은혜 베풀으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됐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30장 10절부터 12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10절부터죠. 네.
예, 맞습니다.
네. 베, 키페르, 동무머리 배, 동사머리 없으므로 강조 아니면 칼인데 두 번째 단어에 이중점이 있어서 강조, 2점에 PL입니다. PL 완료이고 꼬리가 없기 때문에 삼남단, 원형은 카파르, 덮다, 속죄하다. 아하론, 아론, 알, 위에, 카르노타브, 케렌, 뿔에 남성 복수 인칭어미 오트가 왔고 연계형 I, 그 다음에 3인칭 남성 단수 인칭어미 오가 왔습니다. 그래서 뿔들, 그의 뿔들, 그것의 뿔들, 아하트는 하나, 다, 샤나, 해마다. 그래서 해마다 한 번 한 단의 뿔 위에 아론은 속죄할 것이다. 밑담, 미, 민, from, 다음은 피, 피로서, 하타트, 죄, 죄의 피, 하, 키푸림, 카파르, 덮다의 명사형인데 덮는 것들, 남성 복수 의미가 와서 덮는 것들의 죄의 피로서인데 속죄제의 피로서 이렇게 해석이 됐습니다. 아하트는 하나, 바샤나는 in year, 해마다 한 번씩 속죄제의 피로서 해마다 한 번 향단의 뿌리에 아론은 속죄할 것이다.
예카페르, 동무머리 없고 동사머리 요드가 왔으므로 PL이고 두 번째 단어에 이중점이 왔으므로 PL입니다. 세바 아점에 PL 미완료. 그리고 요드에 꼬리가 없으므로 삼남단. 그래서 PL 미완료 삼남단. 원형은 카파르. 그는 덮을 것이다. 알라브, 알 위에, I는 연계형, O는 3인칭 남성 단수, 뿔 위에, 레 도로테이켐, 레는 전치사, 무엇을 위해, 도르는 시대, 그 다음에 오트는 남성 복수, 어미, 에는 연계형, 캠은 2인칭 남성 복수, 너희들의 시대들을 위해,
그대로. 예.
그래서 대대로 뿔기를 덮을 것이다.
예.
코데시 거룩, 카다심 거룩한 것들의 거룩, 지극히 거룩한. 후 그것은 삼남 아닌데 후.
남남 말씀입니다.
네.
또는 지시대명사 that도 됩니다.
네. 후는 삼남단. 그래서 그것은 라 아도나이, 그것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다.
아, 목사님 죄송합니다. 하나만.
예.
조금만 더 올려. 예, 예. 그 문장을 아까 저기 앞에 표시를 해놓으셨는데요.
네.
윗줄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잘라놓고 거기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론은 그 1년에 한 번 제단의 뿔들을 속죄할 것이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속죄 죄들의 피로 1년에 한 번 그것을 속죄할 것이다.
뒤로.
대대로. 예, 예, 예. 그래서 그 두 번째 이렇게 끊으시고. 그 빨간색을 딱 끊어 놓으셨는데, 예, 예, 맞습니다. 예. 이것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한지라.
해석할 때 맨날 이게 <laughs> 이해가 안 돼요, 아직.
<laughs> 아, 예, 예.
<laughs> 바예 다베르. 동무머리 받점이 왔음, 받점으로 바브 연속이고, 동사머리 요드가 왔으므로 미완료이고, 쉐바 아점에는 강조 PL입니다. 그래서 동사 꼬리는 없으므로 요드는 삼남단. 그래서 PL 미완료 삼남단 바브 연속 다바르 말하다. 그래서 말했다. 그가 말했다. 아도나이 여호와께서 말했다. 엘 모세에게 레모르 레는 전치사, 오르는 칼 부정사 연계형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키, 접속사, 이샤는, 티샤는 동사, 동무머리가 없고 동사머리 타오고 왔으므로 미완료이고 꼬리가 없으면 삼여 이남단인데 문맥상 이남단입니다. 눈이 생략되어서 꺼내어서 세바를 붙이면 이세바, 그래서 칼 미완료 이남단. 원형은 다싸 들어 올리다. 에트 뭐뭇을, 로시는 머리, 베네 자손, 남성 복수 연계형 애가 왔고 이스라엘, 그래서 똑같이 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의 머리를 너는 들어 올릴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계수할 것이다. 이렇게. 리프쿠데햄, 리프쿠데햄, 리는 전치사 레, 그 다음에 세바 우인데, 세바라서 부정사인 줄 알았는데 이게 두 번째에 우가 와서 수동 분사라고 돼 있네요.
예.
<laughs> 예, 칼 수동 분사, 그리고 예, 애는 남성 복수 이고 연계형으로 쓰이면서 햄은 남성 복수입니다.
예, 예.
그래서 카파르는 파카르, 파카드는 세다인데 이게 그들의 세워진 자들을 위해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워진 자들은 세워진 자들을 위해.
예. 그 저기 죄송합니다.
네.
페카드 페에 쉐바가 온 것은
네. 전전세바인가요?
액센트가 예, 예, 예. 그게 예, 예, 예.
전전개세.
앞에 게 원래 카메츠였는데 예, 액센트가 밀리면서 슈바가 왔습니다. 예.
전전개세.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교수님 요거는 무슨 표시입니까?
어느 거요?
이스라엘과 이 카파드 요 위에 있는 요 아, 액센트 표시예요.
그것도 액센트 표시일 겁니다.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배, <laughs> 배, 나테누는
액센트 저도 다 모릅니다. 예.
동무머리 배가 왔고 동사머리가 없습니다. 칼 아니면 강조인데 두 번째에 이중점이 없으므로 칼입니다. 그리고 첫째의 아, 이것은 완료입니다. 그래서 칼 완료, 꼬리가 우가 왔으므로
삼공복.
삼공복, 삼공복인데 여기서는 남성입니다. 그래서 나탄 주다. 그들은 줄 것이다. 바보 연속. 이시 각각 코페르 덮는 값인데 몸값, 속죄값, 납소, 납소. 이것은 네페시 생명의 오 3인칭 남성 단수 인칭 대명사 의미가 와서 그의 생명의 몸값, 각각 몸값을 줄 것이다. 누구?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세어진 자들은 라 아도나이 여호와께. 배 케포드는 파카드 세다인데 배는 전치사 in, 그 다음에 동, 그래서 세바 세바 오 해서 칼 부정사 연계형입니다. 그래서 세기를 세기 위해 셀 때 오탐 에트 뭐뭇을 암 3인칭 남성 복수 인칭 대명사 의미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계수할 때 벨로 아니다. 이후에는 동무머리 없고 동사머리 요드가 왔으므로 미완료이고 이세바는 칼이고 꼬리가 없으므로 삼남단 있다. 이다 대다인데 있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있지 않을 것이다. 바햄, 바는 배, 전치사 in이고 햄은 삼낭복, 그들 안에 있지 않을 것이다. 네게프는 타격, 타격이 있지 않을 것이다. 비프코드는 카드 세다에 전치사 in이 왔고 칼 부정사 연계형입니다. 계수할 때 오탐은 에트 뭐뭇을 암 3인칭 남성 복수. 그래서 그들을 계수할 때 타격이 그들 안에 있지 않을 것이다. 입니다.
예.
네, 거기까지입니다. <laughs> 다 더 하셨네요, 더. 예, 11절부터 중요한 단어, 카팔, 덮다.
카팔.
예, 그 11절, 예, 아, 10절, 10절 죄송합니다. 그 위에도 있습니다. 예, 그 위에도. 처음 첫 단어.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덮다, 그러니까 죄를 용서하다는 단어가 예, 세 개가 있는데 살라하고 카팔하고 나사가 있는데 그 살라하는 그냥 정말 죄를 용서하다는 거고 카팔은 모든 죄를 다 덮어버려서 용서하시다는 거고 나사는 대신 책임져서 짊어지셔서 용서하다.
후. 네.
그래서 여기 아론이 그 제단 뿔을 다 1년에 한 번씩 속죄해라 할 때도 카팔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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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그 12절에 똑같은 단어인데 명사로 코펠, 몸값. 예.
아.
예, 몸값도 이게 원래 카팔이죠. 그 카포레트,
카포레.
그 속죄소, 예. 그 언약궤 위에 덮는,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해서 코펠 몸값을 지불해 주셨고요. 예. 그 속죄소가 되셨죠. 카포레트가 되셔서 그 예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 안에서 죄인들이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었다. 예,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더 할 게 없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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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교수님, 그 질문이 하나 있는데 본문은 아닌데
예, 예,
어 시편 하다 보니까
예, 예, 예,
헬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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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랄, 예, 할렐, 할렐루, 할렐루, 예, 예, 야, 할렐루야,
네. 이게 이게 요걸
할렐루, 셰바,
예, 세바.
예,
요게 명령형
예, 예, 맞습니다.
그다음에 예, PL 명령으로 나오면 보통 아점 아점 에가 나오잖아요.
PL 명령, 예, 이중점,
근데 이중점이 없더라고요.
예, 이중점, 예, 그 라멕의 쉐바는 이중점 못 찍습니다.
민콜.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랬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민콜. 아. 네.
그럼 어떻게 이장로님 마무리 기도 해주시고 제가 마칠까요? <laughs> 이현아 장로님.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아침 시간에도 또 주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또 이렇게 원문으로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주께서 또 몸값으로 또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셔서 사해 주시는 그 은혜를 또 이 아침에 생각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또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 바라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